Hi, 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6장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엘리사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노릇하기가 쉽지 않은 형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 정부로부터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선지자들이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엘리사에게 배우겠다고 모여드는 선지생도들이 차고 넘쳤습니다. 이에 부득이하게 더 넓은 장소로 숙소를 옮겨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고요. 재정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건축을 해야만 했습니다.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 도끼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 도끼조차도 살 돈이 없어서 어렵사리 빌려서 나무를 자릅니다. 그런데 그만 실수로 도끼를 손에서 놓쳐가지고 요단강에 빠지게 됩니다. 아, 이를 어쩌지? 도끼 분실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당 철제는 너무 비싸가지고 도끼 비용을 마련해야 하는 어려움도 있고요. 동시에 도끼가 없이는 나무를 벨 수도 없는, 그래서 결국은 건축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에 지금 봉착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요, 당황하지 않고 어디 빠졌느냐 장소를 물어본 다음에 그 자리에다가 나뭇가지를 던졌더니 도끼가 떠오르는 것이 아닙니까? 와우, 할렐루야. 믿기지 못하는 기적이 또 한 번 일어난 것입니다. 그 다음 장면이 바뀌어서요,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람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전략을 세우고 전쟁 준비를 하면서 늘 함정을 파놓았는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미리 이스라엘 왕에게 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 왕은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늘 패배했습니다. 이에 아람 왕이 내부 첩자가 있는 줄 알고 찾아보지만 결국 알고 보니까 엘리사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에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도단성에 먼저 엘리사가 있는 한 이스라엘을 공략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엘리사를 먼저 잡기 위해서 도단성을 에워싸고 엘리사를 제거하려 합니다. 그의 수종을 들고 있던 게하시는요, 그 숫자에 너무 놀라가지고 당황하고 있을 때에 엘리사는 영적인 눈으로 보니까요, 눈에 보이는 숫자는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영적인 눈으로 볼 때 그 위에 불말과 불병거가 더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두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저들의 눈을 가려 주옵소서. 그 기도에 응답받아서 아람 군대 사람들이 갑자기 다 눈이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눈이 안 보이니 뭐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그들을 이끌고요, 수도 사마리아로 갑니다. 거기서 눈이 떠지는데 눈이 떠서 보니까 어딥니까? 네, 바로 적진의 수도 사마리아에 다 자기들이 다 모여있는 거 아닙니까? 도관에 든 쥐죠. 이때 이스라엘 왕이 너무 흥분한 나머지 자, 저들을 어떻게 처리할까 막, 다 뭐 맘만 먹으면 다 죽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말하죠. 죽이지 마시고 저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잘 대접한 다음에 다시 그대로 보내주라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시 오지 않을 겁니다 라고 보내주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서 아람의 벤하닷이요 다시 군대를 재정비하고 재침투하는 장면이 마지막 후반절에 또 나오는데요. 이번에 전략은 뭐냐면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보급로를 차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립시키자는 것이죠. 자, 이 전략이 먹혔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당연하죠. 음식에 못 들어오니까 있는 음식만 먹고 살다 보니까 당연히 수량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음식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합니다. 그리고 돈이 있으면 사 먹기로 하는 돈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너무 배고프니까 결국은 자식을 잡아먹는 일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성을 지나던 이스라엘 왕 앞 한 여인이 소리치죠. 왕이시여, 지금 심각한 식량난 때문에 자식을 서로 나눠 먹기로 했는데 내 자식은 먹고 저 여인의 자식은요 안 내놓고 숨겨놓고 안 내놓습니다. 좀 내놓게 해주십시오. 이 얘기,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것을 본 이스라엘 왕은요 괴로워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책임을 엘리사에게 돌리는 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늘 엘리사로 인해서 아람 군대의 향방을 알고 피할 길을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엘리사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그를 원망하는 것이고요. 또 지난번 사마리아에 모였을 때에 살려주지 말고 다 죽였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 하면서 결국은 이 모든 사단의 책임은 엘리사 때문이라고 엘리사에게 돌리고 돌리고 그를 잡아 죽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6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 속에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세 가지 위기가 오늘 나왔어요. 하나는 도끼 사건이고 두 번의 아람 군대의 이스라엘 침공에 대한 것이죠. 이런 위기들 앞에 있을 때마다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은 하나같이 뭡니까? 아, 어떻게 하지? 큰일 났습니다. 이제 죽었습니다. 다 누구 때문이야? 라고 걱정하거나 염려하거나 체념하거나 상심하거나 변명하거나 핑계를 찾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어떻습니까? 그때마다 당황하지 않고요. 문제들이 있는 거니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봅니다. 그리고 승리를 확신하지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늘 있습니다. 문제에 놀라거나 당황하지 말고요. 그 문제를 해결할 힘을 주실 하나님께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해결하신다는 믿음이 생겨야 하고요. 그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과감히 그 믿음을 나누고 선포하고 나갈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그 단단한 믿음으로 문제 앞에 밀리지 말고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